영와니 농장입니다. 어제 정식한 고구마 밭입니다. 어제 오후에 비가 알맞게 잘 왔었습니다. 그래서 고구마 먼저 심고 오늘 피복을 했고요. 그리고 어김없이 우리의 베트남 인력들 지금 순 꺼내기를 하고 있습니다. 한 며칠 있다가 뿌리가 좀 내린 뒤에 순을 꺼내려고 하다가 또 뿌리가 내리면은 줄기가 딱딱해져서 순을 꺼내는 과정에서 부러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지금 조심조심 안 부러지게 해서 순이 안 부러지게 꺼내고 이렇게 북을 주고 있습니다. 어느 정도 어제 습기가 머금어서 그런지 아직은 좀 싱싱한데 다행히 어제 오늘 햇빛이 안 떴어요. 원래 대박 농사 기원합니다.